시민 여러분, 이천십칠 년 정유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올해는 시민 여러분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시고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시기를 기원합니다. 무엇보다 시민 여러분의 살림살이가 지난해보다 한결 나아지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. 지난해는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맡은 자리에서 묵묵히 최선을 다하신 시민 여러분 덕분에 많은 현안 사업들이 정상 궤도에 올랐습니다. 금년은 대통령 선거가 있는 해이자 민선 육 기의 대전시정을 실질적으로 마무리해야 할 중요한 시기입니다. 그동안 일궈놓은 성과를 바탕으로 풍성한 결실을 거둬 시민들과 함께 나누는 행복 나눔의 시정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. 대전을 포함한 충청권이 도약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충청권의 공동발전 과제 발굴에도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. 그리고 청년 취창업, 도시재생, 안전도시 만들기, 대중교통 혁신 등 네 가지 역점 사업의 구체적인 성과를 만드는 데도 매진하겠습니다. 아울러 트램 선도도시로서 도시철도 이 호선 트램이 이천이십오 년 개통에 차질이 없도록 모든 역량을 결집해 나가겠습니다. 시민 여러분, 새해는 더 열심히 현장 속에서 시민과 소통하고 더 성실한 자세로 시정에 임하겠습니다. 시민 여러분의 변함없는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